안녕하세요. 시스템 붑숲빛입니다. 2024년부터 좀 더 적극적으로 채널 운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좀 늦어져서 지금 3월 14일 이렇게 첫 촬영으로 구례의 화엄사에 왔습니다. 여기 화엄사에 여기 앞에 보이는 핑크색 보이시죠? 여기 화엄사 홍매화를 보러 왔습니다. 유튜브 활동하면서 붑숲빛이란 이름이 왜 붑숲빛인지 많이 문의가 왔었는데요. 붑은 제 이름이고, 숲은 제가 식물 컨텐츠라서, 그리고 빛은 이제 제가 아는 정보를 좀 담아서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붑숲빛입니다. 그리고 시스템은 제가 병원 나무의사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자연적인 소재를 제 인위적으로 서열을 하고 위계를 잡고 제 나름의 체계화를 하는 데에 좀 의미를 두고 싶어서 시스템이라는 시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 찍을 거는 이 다큐멘터리 브이로그 방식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찰이나 이런 다른 것보다도 그곳에 있는 나무, 수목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검색하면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실수하거나 틀린 정보는 제가 댓글을 통해서 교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정보 있으시면 또 제가 다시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화엄사 이제 홍매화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례 화엄사는 여기 보시는 대로 이제 굉장히 창건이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엄청 유명한 문화재들, 그 다음에 국가유산들이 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화엄사 각황전이 있는 곳입니다. 이 각황전 옆에 여기 각황전 옆에 여기 30번 요게 홍매화입니다. 그래서 이 홍매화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 화엄사 홍매화가 여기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면서 이렇게 행사를 크게 하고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지정. 그래서 이제 한번 홍매화를 찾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입구에 이렇게 용이 있어요. 2024년 용의 해인데 이렇게 화엄사 용의 문주를 지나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주를 통해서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 앞에 뿌리 부분, 그러니까 나무의 주간이 되게 독특한 나무가 보여요. 저 나무는 은행나무인데 많은 가지치기를 하면서부터 아래쪽에서 맹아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은행나무 수형을 하고 있진 않지만 은행나무입니다. 굉장히 큰 노거수 은행나무입니다. 나무만의 독특한 이렇게 유주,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뿌리가 나는 것처럼 저렇게 흘러내리는 유주들이 발생하고 있네요. 굉장히 노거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청룡에서 들어와서 은행나무 노거수 사이에 이렇게 홍매화가 보입니다. 꽃이 만개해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만개한 홍매화를 볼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와. 자, 이제 진입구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구 쪽에는 동백이 있고요. 동백을 지금 겨울 월동 작업으로 굉장히 잘 해놓았네요. 안에 이렇게 보온재 해놓고 이제 보온재만 해도 될 텐데 시각적으로 반짝거리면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보온 효과 있는 소재로 덮어놓은 모습입니다. 동백나무입니다. 여기 보니까 되게 독특한 수목이 하나 더 있네요. 크면서 얘는 느릅나무인 것 같습니다. 느릅나무는 이른 봄에 이제 꽃이 피고 한 5월쯤에 씨앗이 다닥다닥 맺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느릅. 그리고 느릅나무과에 이제 가을에 씨앗이 맺히는 것은 참느릅이고요. 얘는 느릅나무입니다. 그리고 느릅나무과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느티입니다. 지금 꽃이 한참 피어 있죠? 느릅나무. 느릅나무 치고는 숲이가 조금 더 독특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배롱나무, 수형이 아주 예쁜 배롱나무가 있어요. 이 수형이 정말 예쁘죠? 배롱나무는 우선 끝선이 이렇게 살아있는 모습이 굉장히 예쁘고 꽃이 많이 필 수 있는 조건이죠. 특히 배롱나무는 여름 동안 꽃도 오랫동안 관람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수피가 매끈하고 예뻐서 조경수로 많이 사랑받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에 가면 얘는 능소화죠. 능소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멋진 배롱나무와 반송들, 그리고 이쪽에 돌아서면 얘는 벚나무죠. 그래서 벚나무, 멋진 벚나무가 있고, 그리고 소나무, 그리고 저기에 백매화가 있습니다. 백매화, 그리고 쟤는 동백, 여기 앞에 있는 상록수는 동백인 것 같습니다.
여기 우리나라
국보에 각황전이 있습니다. 각황전 바로 옆에 여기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는 홍매화가 있습니다. 국보 각황전 목조 사찰입니다. 그리고 먼저 여기 백매라고 불리는 매화꽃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꽃이 매화인데, 이렇게 매화를 보시면 이렇게 가지가 여기가 잘 보이네요. 보통 2년생 가지에서 꽃 핀다고 할 때 여기는 요 가지는 2022년도 가지이고요. 요거 초록색인 것은 2023년도 가지입니다. 그런데 요 꽃은 2024년도에 피었죠. 그래서 전년도 2023년도 가지에서 꽃이 개화했기 때문에 2년생 가지에 개화한다라고 보통 말을 합니다. 그리고 꽃받침이 이렇게 뒤로 뒤집어지면 보통 살구라고 하는데, 얘는 꽃잎과 꽃받침이 같은 방향으로 있기 때문에 매화, 그리고 색깔이 붉기 때문에 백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갈색 고약병이 많이 생겼는데, 이런 거는 사실 그 도포제 같은 걸로 좀 발라줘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수세가 점점 쇠약해지면서 꽃의 양이 줄어드는 원인이 저런 곰팡이 관련된 그 병해들로 인해서 꽃 양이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옆에는 보니까 지금 너무 예쁘죠? 연두빛으로 보이는 얘는 모과나무인데, 얘는 꽃이 아니고 누구냐면 잎입니다. 잎. 꽃이 먼저 피는 애들이 벚꽃이랑 뭐 매화랑 뭐 박태기랑 뭐 여러 친구들이 있는데, 이 모과는 꽃이 분홍색으로 참 예쁘지만 잎과 꽃이 같이 피는 시기인 한 5월쯤에 피기 때문에 아마 모과꽃을 보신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겁니다. 모과는 열매가 더 유명한 이유도 아마 잎과 꽃이 한꺼번에 피기 때문에 꽃의 아름다움이 조금 잎에 의해서 가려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인공인 홍매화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홍매화 꽃이네요. 홍매화 꽃. 홍매화도 마찬가지로 2년생 가지에 꽃이 핍니다. 그리고 매화의 특징은 전년도 가지가 초록인 것이 매화의 특징입니다. 여기 그러면 살구는 초록이지 않고 살짝 그 붉은빛이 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면 국보 각황전이 보이고요. 목조 사찰이라고 합니다. 목조 건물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홍매화가 있습니다. 아직도 꽃이 조금 덜 피었네요. 오늘이 3월 14일입니다. 3월 14일인데 꽃이 아직 만개하진 않았습니다. 자, 이제 홍매화 앞에 왔습니다. 이렇게 목조 사찰과 이 홍매화의 가지의 그 자연스러운 곡선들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홍매화는 직경이 지금 50에서 60 정도 굉장히 굵은 것 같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게 중앙에 이제 갈라진 틈이 있죠. 그래서 두 그루의 나무가 함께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외과 수술하는 흔적들도 많이 있죠. 요즘엔 이렇게 외과 수술했는 곳으로 보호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 동공을 막는 형식보다는 노출해서 그 나무가 더 이상 부식되지 않도록 방부, 그 다음에 이제 그 방충 처리를 하는 것이 요즘 많이 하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에도 보시면 처진 가지를 당김줄로 해놓았습니다. 저기 보시면 턴버클로 해서 당김줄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턴버클로 해서 원래는 원래 여기 회로라고 해서 금속 재료를 통해서 보통 하는데 회로가 금속 재료다 보니까 가지 파고 들어가는 현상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살짝 텐션감을 줄 수 있는 소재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와이어 처리 다 되어 있습니다. 수형이 굉장히 멋집니다. 이 부분에 이제 가지 느낌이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사진 촬영하는 영역도 뿌리 주변에 더 이상 접근을 못하도록 살짝 둘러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틈이 보이죠? 그래서 두 그루가 이제 같이 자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는 홍매화를 오늘 보았습니다. 3월 14일임에도 불구하고 꽃이 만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 다음 주쯤 되면 더 화려하고 예쁜 그 홍매화를 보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저희 채널에 이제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이제 홍매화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